정부가 토지거래 허가구역 규제에 대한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해 업무 처리 기준을 마련했습니다. 지난달 24일부터 강남 3구와 용산구로 확대 지정된 데 따라 자치구별로 각각 달랐던 기준도 통일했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박연신 기자.
네, 박연신입니다.
어떤 기준이 새로 정해진 건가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제도는 건축물 대장상 아파트에만 해당돼 빌라는 규제에서 제외되는데요. 이에 따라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받았고 멸실이 되지 않은 재개발 빌라의 경우 아파트 입주권을 얻은 상태임에도 토허제 규제에 비껴나 있었습니다. 정부가 해당 규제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해 앞으로 아파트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가 포함된 부동산에 대해 부동산 유형과 멸실 여부 관계없이 입주권 거래를 토지거래 허가 대상으로 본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현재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난 재개발 구역인 한남 3구역과 마천 4구역 등에서는 토허제 대상에 포함돼 전세를 낀 갭투자가 불가합니다.
또 자치구별로 각각 달랐던 기준들도 재정비했다고요?
네, 기존 1주택자가 신규로 주택을 취득할 목적으로 토허제 내 주택을 매수했다면 일정 기간 안에 기존 주택을 처분해야 하는데요. 처분 기한이 자치구별로 달라 논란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정부는 토허제 내 주택을 구입할 때 1주택자는 기존 주택을 허가일로부터 6개월 이내 매매나 임대를 한다는 내용의 처리 계획을 제출할 경우 허가가 가능하다고 밝혔는데요. 다만 해당 지역에 거주해야 할 사유와 자기 거주용 주택과 토지를 취득해야 하는 사유에 대해 소명해야 합니다. 이와 함께 국토부는 토허제 내 주택 취득 시 2년간 이용 의무는 취득 시점, 그러니까 등기를 마친 날부터 발생한다고 설명했는데요. 또 통상적인 거래 절차를 고려해 허가일로부터 최대 4개월 이내 취득하고 취득일로부터 이용 의무를 이행해야 하지만 부득이한 사유 발생 시 유예가 가능하다고 덧붙였습니다. SBS Biz 박연신입니다.